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미소 가득한 선생님 미소쌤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려고 클릭해준 여러분 칭찬합니다. 엄마, 저 우리 오빠들 콘서트 가고 싶어요. 돈 좀 주세요. 네? 왜 가야만 하는지 타당한 근거를 들어 논설문을 써오라고요? 아, 그냥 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논설문은 어떤 문제에 대하여 다른 사람을 설득할 목적으로 주장과 근거를 내세우는 글을 말해요. 오늘 우리는 타당한 근거를 들어 글 쓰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오늘 학습을 마치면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글로 설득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될 거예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그럼 지금부터 반짝반짝 빛나는 눈빛으로 핵심 콕콕! 먼저 논설문의 짜임을 알아봅시다. 논설문은 서론, 본론, 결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서론에는 글을 쓴 문제 상황을 먼저 제시해주고 글쓴이의 주장을 분명히 드러내줍니다. 본론에서는 글쓴이가 한 주장에 대한 적절한 근거를 제시해줍니다. 마지막 결론에서는 글 내용을 요약해주고 글쓴이의 주장을 다시 한번 강조해주면 됩니다. 논설문에서 근거의 타당성을 알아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서론, 우리나라에서도 공정무역 도시가 생기는 변화에 동참해 우리도 공정무역 제품을 사용하자. 본론, 근거 일. 생산자에게 돌아갈 정당한 이익을 지켜준다. 근거 이. 아이들을 위험에서 보호할 수 있다. 근거 삼. 자연을 보호하고 생산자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된다. 근거 사. 공정무역 인증 표시는 국제기구가 생산지에서 공정무역의 주요 원칙이 잘 지켜졌는지를 점검한 물건들에 붙일 수 있다. 결론. 우리가 공정무역에 관심을 기울이고 공정무역 제품을 사용하자. 참 여러분, 공정무역은 특히 저개발 국가에서 경제발전의 혜택으로부터 소외된 생산자와 노동자들에게 더 나은 거래 조건을 제공하고 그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무역을 말합니다. 이런 내용의 논설문이 있다면 주장과 근거가 관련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하는데요. 근거 일부터 사까지 모두 공정무역 제품을 사용하자는 주장과 관련이 있죠. 두 번째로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지 살펴봐야 하는데요. 근거 사는 공정무역 제품을 사용해야 하는 까닭이 아니라 공정무역 인증 표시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어 주장을 직접적으로 뒷받침하지 못하기 때문에 타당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논설문을 쓸 때 알맞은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료를 활용하면 좋은 점은 글의 타당성이 생기고 설득력이 높아집니다. 자료를 조사하는 방법은 설문조사하기, 면담하기, 인터넷 검색하기, 책이나 신문에서 찾기가 있습니다. 자료의 종류에는 기사문, 사진, 그림, 표, 동영상, 지도, 전문가의 말이나 글 등이 있습니다. 자료를 평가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근거와 관련 있는 내용인지 살펴봐야 하고요. 근거를 뒷받침하는지 살펴봅니다. 그리고 믿을 만한 자료인지 살펴봐야 해요. 여기서 믿을 만한 자료라는 것은 출처를 살펴보고 전문가의 의견인지 객관적인 자료인지 최신 자료인지를 살펴보는 것을 말합니다. 논설문에서 설득력을 높이기 위하여 자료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자료 수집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숲을 보호하자라는 주장이 있다면 이를 뒷받침하는 근거들을 생각해 봅니다. 필요한 자료를 수집해 봅니다. 숲이 미세먼지를 잡아준다는 뉴스 동영상, 숲이 홍수와 산사태를 막아주는 사진이나 그림, 숲이 지구온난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신문기사, 숲이 제공해주는 자원을 나타내는 그림, 그리고 수집한 자료들을 평가해 봅니다. 자료가 근거의 내용과 관련이 있어야 하고요. 믿을 수 있는 자료를 활용해야 합니다. 수를 제시할 때는 정확한 숫자를 사용해야 합니다. 최신 자료를 사용해야 하고요. 출처를 보고 믿을 수 있는 자료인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핵심 콕콕을 통해 타당한 근거를 들어 글 쓰는 방법을 잘 공부하였나요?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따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여러분의 실력을 보여주세요. 실력 따지기! 논설문에서 활용한 자료를 평가하는 방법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일 번. 믿을 만한 자료인지 살펴보아야 한다. 이 번. 근거를 뒷받침하는지 살펴보아야 한다. 삼 번. 자료가 근거의 내용과 관련이 있어야 한다. 사 번. 수를 제시할 때는 구체적인 숫자는 피해야 한다. 자료를 평가할 때는 근거와 관련 있는 내용인지 근거를 뒷받침하는지 믿을 만한 자료인지 살펴봅니다. 구체적인 숫자까지 제시한다면 객관적인 자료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알맞지 않은 것은 사 번입니다.
다음 대화를 보고 누리소통망 이용에 대한 자신의 주장과 근거를 쓰시오. 오늘 저녁은 외식하려고 하는데 먹고 싶은 거 있니? 짜장면이요. 이웃집 아주머니가 세모식당의 짜장면이 맛있다고 추천하던데 거기 갈래? 에이, 거기 식당은 사장님이 불친절하고 음식 맛도 이상하대요. 그래? 어떻게 알았어? 누리소통망에서 그 가게를 이용한 손님이 쓴 글을 읽었지. 음식점을 직접 이용한 손님이 쓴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으니 참 편하구나. 이상하네. 그 식당은 깨끗하고 사장님도 친절하다고 칭찬이 자자하던데. 누구 말을 믿어야 하는 걸까요? 누리소통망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나요? 선생님은 누리소통망에는 거짓이나 장난으로 글을 올리지 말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누리소통망을 보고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학습한 내용 잘 이해되나요? 타당한 근거와 그에 맞는 자료 찾는 법을 알았으니까 이제 부모님을 설득해서 콘서트장에 가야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부모님께 여러분의 주장을 글로 전달해보는 것은 어때요? 여러분은 어떤 주장을 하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